네, 반갑습니다. 유튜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달동네 먹방입니다. 자, 오늘은 가난한 캠핑으로 느낌을 한번 가져봤는데요. 숯불에다가 우삼겹을 굽고 있습니다. 기가 막히죠? 불이 살아나고 있습니다.
뜨거워.
이것은 어딜까요, 여러분? 짜자자잔. 구월에 가평에 와 있습니다. 가평 명지 계곡. 자, 보이시죠? 저기는 얕고요. 물이 얕아요. 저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수심이 이 미터 정도 됩니다. 수심이 이 미터 정도. 백둔리. 예, 백둔리 쪽이에요. 야, 산도 아름답고 산 중턱에 예, 절이 있습니다. 또. 야, 먹음직스럽습니다. 기가 막히죠? 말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? 이 야외에서 먹는 이 고기 맛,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. 자, 저기 보시면 양홍이도 한 마리 있습니다. 예, 제가 어제 만나가지고 노, 노란 야, 새끼 양홍이도 있는데 이 친구랑 어제 그 노란 양홍이랑 같이 만나서 밥을 주고 있어요. 밤에는 십 도 정도 돼가지고 상당히 춥습니다. 예, 저 보시면은 저 텐트. 자, 기가 막히죠? 보시면 저 텐트, 예, 텐트가 좀 여름용이어가지고 상당히 춥습니다. 자, 이 방갈로가 지금 수십 동이 있는데 다 철거가 됐죠. 불법 장사를 이제 못하게끔, 예, 진행이 된 겁니다. 야, 오늘의 핵심은 우삼겹입니다. 우삼겹. 거기다 신문지가 깔아줄까?
어?
앉을래? 그 자리에?
아, 뜨거워, 너무.
그 자리에 안 앉으려?
받침대 있으면 좋은데.